안녕하세요 여러분, 잔잔한 달입니다. 오늘은 선수를 소개하기 위해서 영상 찍고 있고요. 오늘 소개해드릴 선수는 BTB 시즌 팔카오 선수입니다. 팔카오 선수는 과거에는 인간계 최강이라고 불렸던 선수였던 것 같은데 현재 피파4 인게임에서는 체감이라든지 몸싸움이라든지 여러 복합적인 문제가 좀 있어서 현재 선수 시절보다는 좀 약한 모습을 보여주지 않나 라고 좀 생각이 드는데요. 팔카오 선수 간단하게 소개해드리고 인게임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팔카오 선수 콜롬비아 국적의 급여는 23, 177cm에 72kg, 보통 체형에 약 빠른 4, 키를 제외하면은 상당히 좋은 피지컬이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속력, 가속력 101, 105, 속력, 가속력도 약간은 좀 부족하지 않나 라고 좀 개인적으로 좀 생각이 들고요. 하지만 역시 결정력 부분에서는 좋은 것 같아요. 슛파워나 중거리 슛 결정력에 비하면은 약간은 아쉬울 수 있으나 그래도 상당히 좋은 결정력은 보유할 수 있겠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연계 부분, 짧은 패스, 시야, 크로스, 긴 패스, 특히 시야와 긴 패스 부분이 생각보다는 좀 많이 낮아서 현 메타에서는 약간은 좀 애매할 수 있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커브 드리블 괜찮고 볼 컨트롤까지는 괜찮은데 민첩성이 이제 밸런스에 비해 상당히 좀 아쉬워요. 이 점이 좀 어떻게 작용할까 좀 걱정이 되긴 하는데요. 그 다음에 이제 헤더 112, 몸싸움, 스태미너 약간 좀 아쉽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, 적극성 101에 점프 112, 침착성 112, 헤더 부분이 좀 상당히 좀 높네요. 키가 크지 않아서 딱히 기대가 되지 않는 부분인 것 같은데 특성에 파워 헤더도 있고 좋은 헤딩이 좀 나오지 않을까 라고 좀 생각이 들고요. 이제 개인기 부분 좀 아쉽습니다. 1카 기준 삼성, 이건 은카를 쓰지 않으면 개인기는 약간 좀 아쉬울 수 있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특성은 좀 괜찮아요. 감아차기와 파워 헤더, 칩슛 선호, 골을 넣는데 상당히 좀 중요한 특성들은 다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팔카오 선수 좀 과거 시즌이 좀 많이 아쉬워서 약간은 좀 걱정이 되는데 바로 인게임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팔카오 선수 체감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선수 속력, 가속력부터 가자고 한다면은 상당히 좀 안 좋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스탯 값도 좀 상당히 좋지 않은데 그 정도의 한 스탯 값을 보여주지 않나라고 좀 생각이 들고요. 체감 같은 경우에서는 좀 방향 전환이 느린 편이기도 하지만 그래도 못 쏠 정도는 아닌데 공을 멈추고 드리블을 시작할 때 볼을 길게 차고 출발하는 경우가 좀 있어서 그 점이 상당히 좀 안 좋고 그때 좀 많이 뺏기지 않았나 라고 개인적으로 좀 생각이 듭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제일 문제인데요. 이제 몸싸움 부분, 이 부분은 좀 너무 안 좋아요. 좀 악질이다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상당히 좀 안 좋죠. 몸싸움을 이기지도 못하는데 잘 넘어지지도 않습니다.
좀 넘어져서 어느 정도 페널티킥이라도 좀 유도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그냥 밀리거나 아니면 그냥 뺏기고 끼는 경우가 좀 있어서 이 점이 좀 상당히 좀 불편하지 않았나 라고 좀 생각이 드네요. 그 다음은 연계 부분 한번 알아볼 수 있을 것 같은데 확실히 팔카오 선수가 연계형 공격수는 아니죠. 침투를 해서 골을 만들어야 되는 유형의 선수인 것 같은데 그 부분에서는 좀 상당히 좀 전체적으로는 아쉬웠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패스 스탯이 상당히 좀 안 좋아서 거의 패스는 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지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은데요. 공을 받으러 가는 움직임도 좀 상당히 좀 안 좋았습니다. 공을 받고 침투할 때 그 부분까지도 좀 상당히 좀 아쉽기도 했고요. 그 다음에 침투 방향 같은 경우에서는 좀 밖으로 좀 빠지는 경우가 좀 상당히 좀 많았어요. 좀 가운데로 침투하지 말고 거의 밖으로 좀 빠지는 경우가 좀 많아서 약간은 좀 아쉬운 모습을 좀 있을 수 있으나 결정력을 만드는데 이게 번득이는 움직임은 가끔씩은 보여주지 않았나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. 하지만 역시 가끔 그런 모습이 좀 보여서 역시 사용하시기에는 좀 많이 좀 힘드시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드네요. 그 다음은 팔카오 선수의 결정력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팔카오 선수의 결정력 상당히 좀 개인적으로는 많이 좀 아쉽지 않나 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. 전에 소개해드렸다시피 번뜩이는 움직임 그 후에 상당히 좀 아쉬운 결정력을 좀 보유하고 있지 않나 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. 물론 1대1 앞에서 넣어줄 거는 어느 정도 넣어준다 라고 할 수 있겠지만 예리한 감아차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잘 감기지 않는 슛이라든가 중거리 슛, 드리븐 슛 0점이 좀 잘 안 맞는 부분도 상당히 좀 아쉬웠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전체적으로 체감이 좋지 않고 혼자서 만들어낼 수도 없는데 결정력까지 좋은 수준이 아니다 보니까 좀 쓰기 좀 힘드시지 않을까라고 하면서 리뷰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